5천입니다. 5억이나 돼 25평형 기본 지금 추정치 가장 낮게 잡겠습니다. 5억이라고 해보세요. 여러분들 얼마 내세요? 원리금 상환 4억 이상 원리금 상환 하려면 한 달에 얼마씩 내야 되는 줄 아세요? 400만 원이 넘어요. 여기 70세 어르신들, 고령의 어르신들이 단돈 1,000만 원도 없습니다. 이분들이 무슨 소득이 있어요? 진정으로 이들이 재건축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지금 17년 동안 고통받고 있는 이분들에 대해서 재정착을 할 수 있게끔 이끌어지 어떻게 이렇게 겁박을 합니까? 그런데 행정기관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재산을 지키셔야 돼요. 무례한 단톡, 무례한 문자나 전화는 과감하게 끊으시고 다 녹취하세요. 그리고 서구청, 인천시, 권익위원회, 감사원에 이거 다 녹취한 거 다 보내서 민원 제기하세요. 당당하게 제기하세요. 여러분들이 저들한테 이렇게 무례한 이런 전화나 무례한 문자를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여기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본인들의 권리 주장 당당하게 이끄세요. 무엇이 겁납니까? 현금 청산? 여러분 50% 비례율은 현금 청산이 이기는 거예요. 이거 조합 동의서 써주면 이제 여러분들 집은 쟤네들 쓰는 돈을 대주는 거예요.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